네, 지금 시각 3시 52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. 다음으로 또 어떤 기업을 소개를 받을지 관계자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제 옆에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우선 간단한 본인 소개와 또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희는 건축과 기술이 만난 샐러드파이라고 하는 업체 정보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본부장 백진생입니다.
네. 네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네.
뭐죠?
네, 어떤 기업인지 좀 특징을 설명을 해주시죠.
예, 저희 샐러드파이는 단독주택 건축주들이 원하고 소비자가 원하고 있는 모델링을 쉽게 할 수 있게 저희 한 주소만 알고 계신다고 하시면 저희 플랫폼 안에 들어오셔서 대지 내의 모든 법적 정보, 그리고 건축, 그 다음 시공, 시공 이후에 감리까지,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은행 시스템까지 결합되어 있는 통합 시스템입니다.
오, 그러면 건물주가 원한다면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좀 건물을 설계를 해주시는 건가요?
예. 저희가 필지 안에 건물주 한 분들이 필지 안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법적인 용도, 용적률이라든가 건폐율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
네.
저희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만들 수 있고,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저희 건물을 본인이 원하는 타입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, 그 법적 한도 내에서 유리창이라든가 색깔, 그 다음에 인테리어, 그 다음에 외부 그 모양까지도 스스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.
오. A부터 Z까지 그 건물주님의 입맛에 맞는 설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예, 저희는 통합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거기에 좀 더 나아가서 공공기관이 건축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하고 은행은 대출을 해줬으면 거기에 따른 그 감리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.
어떤, 네. 아, 그렇군요. 근데 본부장님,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예.
제가 사실 이 기업 인터뷰를 하기 직전에 기업명을 보고 굉장히 좀 흥미가 생겼습니다.
예.
샐러드파이. 이름이 좀 예쁘기도 하고 독특하기도 한데요. 좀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?
저기 포털 사이트에 샐러드파이라고 치시면 그 샐러드에 관련된 그 이미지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.
네. <laughs> 네.
샐러드파이의 저희 사명은 그렇습니다. 샐러드는 새롭다는 뜻이고요. 파이는 쌓는다는 뜻입니다. 늘 새로운 걸 쌓는다는 의미에서 샐러드파이라고 저희가 명칭했습니다.
굉장히 의미가 또 깊은 이름이네요.
감사합니다.
그러면 <laughs> 우리 샐러드파이가 앞으로 어떤 좀 비전들을 갖고 열심히 새로운 것들을 쌓아나가고 있는지 그 계획이 궁금한데요.
<laughs>
특별한 기업의 비전이라든지 발걸음, 발자취가 있을까요?
저희가 생각하기에 지금 아파트 시장에서 단독주택을 원하는 시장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, 소비자들은. 그런데 소비자들은 단독주택을 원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한 정보를 얻기 힘든 게 사실이고, 그 정보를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나 건축주, 건축사, 시공사들에 대해서 저희가 정보를 알려드리고 그 정보에 대한 실예로 저희가 현황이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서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확인이 가능하고 그 후에 사후 관리까지도 가능한 정보 플랫폼입니다.
네. 그럼 마지막으로 단독주택을 아마 꿈꾸시거나 미래에는 내가 좀 단독주택을 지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은데 그분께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단독주택을 원하시면 저희 사이트에 오셔서 매물 검색, 시공사, 그다음 부동산 업체까지, 그다음에 대출까지도 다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사이트의 상세 주소는 저희 앞에서 받아볼 수 있는 이 플랫폼, 이 팜플렛을 통해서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